조선족의 리얼 외국생활 한국편. 서울, 이 낯선 공기 속 첫 발걸음. 김성국 남, 30세, 길림 출신. 인천공항 게이트를 나서는 순간 김성국은 손에 쥔 캐리어를 꼭 잡았다. 공기는 차가웠고 사람들은 모두 바빴다. 이제 진짜 한국이다라고 수없이 되뇌었지만 막상 발을 디디자 그 말은 현실 같지 않았다. 익숙한 듯 낯선 한국어가 사방에서 쏟아졌다. 입국 심사대 앞에 서자 긴장감이 온몸을 감쌌다. 방문 목적이 어떻게 되세요? 취업 편의점에서 일합니다. 강서구요. 심사관이 여권에 도장을 찍는 소리가 유난히 크게 들렸다. 성국은 속으로 말했다. 그래, 이제 진짜 시작이구나. 공항 밖으로 나왔을 때 3월의 찬 바람이 얼굴을 스쳤다. 택시 타세요. 공항철도 이쪽이에요. 환전하실 거 있으세요? 친절한 말투였지만 그 말들이 자신을 향한 것이 아닌 듯 했다. 표지판을 몇 번이고 확인한 끝에 그는 택시 정류장으로 향했다. 서울 가리봉동 가주세요. 기사는 미소를 지었다. 처음 오셨어요? 중국에서요? 네, 길림성에서요. 가리봉동에 그쪽 분들 많이 살아요. 조심해서 가세요. 차가 출발하자 라디오에서 빠른 한국어 멘트가 흘러나왔다. 단어는 알아들었지만 문장은 낯설었다. 창밖의 도시는 끝이 없었다. 수많은 간판, 빽빽한 차들, 그리고 빠르게 오가는 말들. 그가 아는 한국어와는 억양도 리듬도 달랐다. 그 차이를 느낄수록 자신이 외국인이라는 사실이 또렷해졌다. 도심에 들어설 무렵 택시 요금은 97,000원을 찍었다. 그는 속으로 계산하며 지갑을 열었다. 택시 문이 닫히자 서울의 공기가 더 차갑게 느껴졌다. 좁은 골목을 따라 캐리어를 끌며 걸었다. 간판들은 모두 한글이었지만 분위기는 길림과 달랐다. 그러나 연변식당, 중화마트, 길림세탁소라는 글자들이 그를 잠시 안심시켰다. 그때 한 중년 남자가 말을 걸었다. 처음 왔어요? 예, 오늘 도착했습니다. 나도 15년 전에 왔어요. 처음엔 다 그래. 힘들면 이 근처 중국 마트로 와요. 도와줄게요. 감사합니다. 짧은 대화였지만 그 말이 마음을 따뜻하게 덮었다. 고시원은 허름했지만 따뜻했다. 좁은 방엔 침대 하나, 냉장고 하나뿐이었다. 그는 어머니에게 전화를 걸었다. 엄마, 나 서울 도착했어요. 그래, 무사히 왔구나. 힘들진 않니? 조금 피곤해요. 그래도 괜찮아요. 처음엔 낯설지만 사람 사는 데는 다 똑같아. 응, 이제 시작이니까요. 전화를 끊은 뒤 그는 천장을 바라보며 숨을 고르었다.
창문 밖에서는 오토바이 소리와 사람들의 웃음소리가 섞여 들려왔다. 서울의 밤은 길림보다 훨씬 밝고 시끄러웠다. 하지만 그 소음 속에서 그는 외로움을 느꼈다. 드라마 속 한국은 세련된 도시였지만 눈앞에 서울은 거칠고 냉정했다. 냉장고의 웅웅거림 속에서 그는 메모장에 적었다. 2015년 3월 10일. 오늘 나는 서울의 공기 속에서 첫 숨을 쉬었다. 낯설고 차가웠지만 이곳이 이제 내 삶의 무대다. 불을 끄고 이불 속으로 들어가며 그는 스스로에게 속삭였다. 처음 밟은 서울의 땅은 차가웠다. 하지만 그 차가움 속에서 나는 내 이름을 다시 붙잡았다. 이 낯선 공기 속 첫 발걸음, 그것이 나의 시작이었다.